2020년 서울시 중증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 지원사업, 강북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장애인식 개선 캠페인, 공감과 연대로 함께하는 사회. 알아두면 쓸데있고 신기한 편의시설 유래. 오늘날 우리가 편리하게 사용하는 편의시설은 어떻게 생겨난 것일까요? 유래를 통해 알아보는 모두가 즐거운 편의시설 사용법, 지금부터 알아봅시다. 안전확보, 지하철 엘리베이터의 보급. 2001년 오이도역 장애인 리프트 추락사고를 계기로 장애인의 안전한 이동권 보장을 위해 지하철 역사 내 엘리베이터의 설치가 확대되었습니다. 현재 지하철 역사 총 277개 역 중 엘리베이터 1역 1동선이 확보된 역은 253개 역으로 장애인뿐 아니라 노약자, 임산부 등 비장애인 모두가 함께 이용 가능한 편의시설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시각장애인용 점자블럭의 활약. 1988년 패럴림픽을 시작으로 시각장애인용 점자블럭의 시공이 점차 확대되었으며 위치 표시 및 위험지역을 경고하는 점형 블럭과 목적과 방향 설정을 안내하는 선형 블럭으로 나뉩니다. 눈에 잘 띄는 노란색으로 이루어진 점자블럭은 시야 확보가 어려운 화재 및 가스 누출 현장 등 위급한 상황 발생 시 모두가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길잡이 역할을 합니다. 오르락 내리락 편리한 저상버스. 저상버스는 장애인들이 휠체어를 탄 채 버스에 쉽게 오를 수 있도록 바닥이 낮고 출입구에 경사판을 설치한 버스를 말합니다. 2005년 제정된 교통약자의 이동편의 증진법에 따라 지팡이와 유모차 등을 사용하는 모든 시민들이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달리는 대중교통 수단입니다. 치카치카 깨끗한 전동칫솔의 탄생. 전동칫솔은 장애인이나 노약자들과 같이 신체의 움직임에 제한이 있는 사람들을 위해 1960년대 초에 미국에서 처음 고안되어 판매되었습니다. 현재는 수동칫솔에 비해 치면 세균막 제거 효과와 치은염 감소 효과가 우수하다고 알려져 대중들에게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불편함 제로, 유쾌한 이동권의 시조새. 경사로는 건물 내외부로의 진출입 시 휠체어의 통행이 쉽도록 하기 위해 설치된 시설물입니다. 공공기관 및 아파트, 공연장에 설치되어 장애인의 이동 편의를 보장하고 유모차, 손수레, 노약자들의 진출입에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누구나 쉽고 편리하게 자동으로 열리는 전동문. 자동문 또한 건물 내외부로의 휠체어 통행이 쉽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신체적 움직임에 제약이 많은 장애인 및 노약자들이 편리하게 사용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요즘은 대다수의 건물이 전동 출입문을 설치하고 턱을 없애 남녀노소 누구나 출입에 불편함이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넓은 화장실, 장도 마음도 편안하게. 장애인 화장실은 휠체어가 통과할 수 있도록 출입문 및 내부가 일반 화장실보다 넓고 안전을 위한 등받이 및 안전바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기저귀 갈이대와 유아 좌변기로 함께 설치되어 임산부 및 영유아를 데리고 다니는 부모님들에게도 편리하고 안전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일부를 위한 선택적 복지를 넘어 모두를 위한 보편적 가치를 추구. 지금까지 2020년도 장애인식 개선 캠페인 카드 뉴스를 구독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Her alarm goes off and she gets up to watch the morning news. Doesn't work no more, but tells a lot of stories about her youth. Drinks more lately and got pills in many different colors too. Morning light is showing, she moves the chair to look out at her view. But her shop was built right across the street. It stands where the sunrise used to be. In the afternoons on the couch to read, goes through old pictures and memories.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brave and bold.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